미스터트롯3 1회 초절정 귀여움. 8세 천재 유지우의 맑은 목소리 뒤 숨겨진 감동 스토리 대공개. TV조선의 미스터트롯3 첫 방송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시작을 넘어 한국 트로트의 미래를 알리는 신호탄이었다. 특히 이번 시즌에서는 수많은 화제 속에서도 최연소 참가자인 8세 유지우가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한몸에 받으며 트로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어린 나이에 주목받는 것을 넘어 진정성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울리는 드라마와 같았다. 순수함으로 압도한 첫 무대. 유지우가 무대에 오르자 심사위원들은 어린 그의 모습에 놀라면서도 동시에 기대 반 의문 반의 눈길을 보냈다. 이 어린 소년이 과연 어떤 무대를 보여줄까? 라는 질문이 마음속에 맴도는 순간 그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첫 소절이 시작되자마자 스튜디오는 감동의 물결로 가득 찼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맑고 깨끗한 음색에 그치지 않았다. 삶의 무게와 고난 그리고 애절한 감정을 담아내며 심사위원들조차 예상치 못했던 깊이와 울림을 전했다. 특히 그의 목소리에 담긴 감성은 어린 나이를 초월한 수준이었다. 장윤정 심사위원은 많은 아이들이 트로트를 부를 때 어른 흉내를 내기 마련인데 지우는 자신의 목소리로 완벽하게 트로트를 표현했다. 며 그 순수함을 극찬했다. 역경 속에서 피어난 트로트 사랑. 유지우는 대구의 한 빈민가에서 태어나 어려운 환경 속에서 자랐다. 어린 시절부터 부모의 부재를 느끼며 성장했으며 그의 곁에는 할머니가 전부였다. 할머니는 손자에게 늘 따뜻한 사랑을 주며 음악에 대한 열정을 키워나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특히 할머니가 자장가로 들려주던 트로트 곡들은 어린 유지우에게 단순한 음악 이상의 의미를 가졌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할머니의 자장가는 제게 사랑과 위로의 상징이었습니다. 그것을 들으면 제 가슴 한구석이 울리는 것을 느꼈죠. 라며 할머니와의 특별한 추억을 회상했다. 음악을 통해 삶의 위로를 얻었던 유지우는 점차 트로트를 향한 꿈을 키워갔다. 할머니 역시 손자의 음악적 재능을 알아보고 어려운 형편 속에서도 그의 꿈을 지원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 그녀의 헌신 덕분에 유지우는 노래를 배우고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 이는 그의 꿈을 향한 도전을 가능케 한 가장 큰 원동력이었다. 최연소 참가자의 도전과 감동. 미스터트롯3에 도전한 유지우는 그의 나이답지 않은 진중함으로 가족과 제작진을 놀라게 했다.
첫 오디션에서 그는 할머니가 자주 들려주던 클래식 트로트 곡을 선곡했다. 유지우는 이 노래를 부를 때마다 제 모든 감정을 담아내려고 노력했어요. 라며 그 순간을 떠올렸다. 그의 무대는 심사위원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안겨주었다. 영탁 심사위원은 등에도 소름이 돋았다. 며 그의 순수한 감정 표현에 감탄했고, 이찬원 심사위원은 지우군은 가사의 의미를 모를 수도 있지만 그 순수함 자체가 저에게 해답을 준 무대였다. 며 눈물을 흘렸다. 새로운 제도 속에 빛난 재능. 이번 미스터트롯3에서는 새로운 이중 예심 제도가 도입되며 참가자들에게 더욱 높은 기준이 요구되었다. 참가자들은 국민 마스터와 선배 마스터 양측에서 과반수 이상의 하트를 받아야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 수 있었다. 이는 단순히 실력뿐 아니라 진정성과 열정을 함께 증명해야 한다는 점에서 오디션의 긴장감을 한층 끌어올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지우는 그의 순수한 매력과 진심 어린 무대로 심사위원과 관객 모두의 마음을 움직이며 당당히 다음 라운드에 진출했다. 이는 그의 재능이 단순히 어린 나이에 대한 관심을 넘어 트로트 본연의 감동을 전달할 수 있음을 증명한 순간이었다. 첫 방송의 성공과 트로트 예능의 저력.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12월 19일 첫 방송된 미스터트롯3는 전국 기준 시청률 12.9%를 기록하며 동시간대 2위를 차지했다. 순간 최고 시청률은 13.5%에 달하며 트로트 예능의 저력을 입증했다. 특히 이날의 하이라이트는 마스터 오디션으로 참가자들의 다양한 이야기와 무대가 이어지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화제를 모은 것은 단연 유지우였다. 그의 첫 무대 영상은 방송 직후 유튜브에서 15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뜨거운 반응을 얻었다. 전문가들은 유지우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신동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특별한 존재 라고 입을 모았다. 다양한 참가자들과 감동의 순간들. 이번 시즌에는 유지우 외에도 다채로운 사연과 개성을 지닌 참가자들이 등장하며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다. 리틀 이찬원으로 불린 고은주는 어린 시절 이찬원의 모습을 떠올리게 하는 무대로 주목받았고, 9세 박정민은 오디션 중 대성통곡하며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울렸다. 특히 유지우의 무대는 모든 참가자들 중에서도 독보적인 감동을 선사했다. 장윤정 심사위원은 어른 흉내를 내지 않고 자신만의 목소리로 트로트를 소화해냈다. 며 그의 독창성을 높이 평가했다. 한국 트로트의 미래를 이끄는 소년. 유지우는 단순히 어린 나이에 주목받는 것을 넘어 트로트의 본질을 순수하게 전달하며 한국 트로트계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다.
그는 인터뷰에서 트로트를 전 세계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다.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멜로디를 모두가 느끼길 바란다. 는 포부를 밝혔다. 전문가들은 이런 감성과 목소리를 가진 소년은 10년, 아니 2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존재다. 라며 그의 잠재력을 극찬했다. 감동과 영감을 전하는 이야기. 유지우의 할머니는 그의 무대를 지켜보며 눈물을 흘렸다. 그녀는 이 아이가 이렇게 클 줄 몰랐습니다. 우리 집의 작은 희망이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다니 기적 같습니다. 라며 감격을 표했다. 유지우의 이야기는 단순히 음악적 성공을 넘어 역경을 딛고 꿈을 향해 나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깊은 영감을 주고 있다. 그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할 것이다. 유지우는 더 이상 단순한 트로트 신동이 아니다. 그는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하며 한국 트로트계를 놀라게 하고 있다. 그의 무대와 이야기는 하나의 예술작품처럼 많은 이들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먼저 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관심과 응원은 제가 계속해서 더 좋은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특히 미스터트롯3 참가자들의 감동적인 여정을 함께 나누고 공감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께 재미와 감동을 드릴 수 있었다면 정말 행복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 덕분에 이와 같은 콘텐츠가 더 널리 퍼질 수 있고 음악과 감동으로 서로를 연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친구들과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구독하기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혹시 의견이나 피드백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항상 여러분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고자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미스터트롯3 그 멋진 참가자들을 함께 응원해주세요. 여러분 모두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